사랑부들 목사님하고 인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사랑가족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죠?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 어디에 있든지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이 주일이에요. 어, 오늘은 무슨 날이라고요? 네, 주일이에요. 주일에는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예배드리는 날입니다. 주일에는 예배드리는 날입니다. 주일은 뭐 하는 날이라고요? 네, 예배드리는 날입니다. 우리 사랑부족들이 목사님 기도하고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뻐 받으시는 예배드립시다. 목사님 기도하고 우리 스님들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리옵니다. 우리 모든 사랑부 가족들 어디에 있든지 안전하게 건강하게 지켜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리옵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사랑부 가족들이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예배드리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찬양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 기쁘시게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부 가족들이 찬양할 때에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싹트네 싹터요 내 맘에 사랑이 쑥 싹트네 싹터요 내 맘에 사랑이 쑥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맘에 사랑이 쑥 싹트네 싹터요 내 맘에 사랑이. 이제 다 깨볼게요. 싹트네 싹터요 내 맘에 사랑이 쑥 싹트네 싹터요 내 맘에 사랑이 쑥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맘에 사랑이 쑥 싹트네 싹터요 내 맘에 사랑이 쑥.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파도 일어도 괜찮아요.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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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바람을 만드신 하나님, 파도를 만드신 하나님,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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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똑똑똑 활짝 열어요 마음의 문을. 우리 예수님 들어가야 돼. 마음의 문을. 닫혀진 마음은 정말 싫어요. 나는 튼튼해 힘이 생겨요. 예수님이 계시니까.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우리 함께 기뻐해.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사랑 가족들 너무너무 찬양 잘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이제 목사님 기도하고 우리 예배 가운데로 나아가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 사랑부 가족들의 찬양을 받아주시니 너무나 감사를 드리옵니다. 하나님, 이제 하나님 기뻐 받으시니 예배 드리길 원합니다. 우리 모든 사랑부 가족들이 있는 곳에서 집중하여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온 힘을 다하여, 온 정성을 다하여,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만나는 예배 되게 도와주옵소서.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할 때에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하시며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만남을 통하여서 기쁨이 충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샬롬이 평강이 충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찬양함으로 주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모든 짐 내려놓고 가는 주 앞에 목마른 예배자 주 음성 듣기를 원하네. 할렐루야. 주 얼굴 보기를 원하네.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곳에 가득한 주님을 높이며 경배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곳에 가득한 주님을 높이며 예배합니다. 모든 짐 내려놓고.
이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가족들, 이제 우리 말씀 들읍시다. 우리 다 같이 오늘의 제목 읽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죠? 네, 그러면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할 수 있어. 어우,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다 같이 오늘 제목 읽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을 깨달은 여인. 오, 너무너무 잘했어요. 최고 최고. 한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을 깨달은 여인. 오, 너무너무 잘했어요. 이 여인이 예수님을 믿고 나서 예수님처럼 섬기는 사람이 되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주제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온 세상 어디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인이 한 일도 전해져서 사람들이 이 여인을 기억하게 될 것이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어, 우리 사랑가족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예, 예수님을 믿게 되어진 이 여인이 섬기는 사람이 되어졌는데 너무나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이 여인이 예수님을 섬긴 것이 복음이 전해지는 곳곳마다 어느 시대이든지 어느 곳에든지 이 여인 최고야 하고 칭찬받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가족들, 우리 사랑가족들도 이 여인처럼 섬기는 사람이 되어져서 최고야 하고 칭찬받는 사람들 되길 원합니다. 어느 시대에나 어느 곳에서 기억되어지고 칭찬받아졌던 것처럼 우리 사랑가족들도 어디에서든지 예수님처럼 섬기는 사람 되어져서 칭찬받는 사람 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다니의 시몬의 집에 초대를 받으셨습니다. 베다니의 시몬은 이전에 낫기 힘든 불치병인 한센인 병에 걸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병을 깨끗하게 고쳐주시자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기뻐서 예수님을 자기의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여러분, 이 그림에 보면 신발 보이십니까? 네, 샌들을 신고 있다, 그죠? 네, 샌들을 신고 있기 때문에 걸어 다닐 때에 흙과 먼지들이 너무 많이 발에 묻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집에 들어가게 되어지면은 손과 발을 깨끗하게 씻었답니다. 그리고 자기 집에 손님을 초대하게 되어지면은 그 손님들에게 손과 발을 씻을 수 있도록 해줬답니다. 그리고는 햇볕이 쨍쨍 내리쬐니까 머리가 뜨겁겠다, 그죠? 그래서 기름을 발라줬대요. 그리고 주인이 손님에게 머리에 기름을 발라준다라는 것은 존경합니다. 당신 때문에 참 감사합니다. 그런 뜻이 담겨 있대요. 예수님께서 베다니의 시몬의 집에서 맛있게 식사하고 있는데 어떤 여인이 뒤에 와서 예수님의 머리에 너무나 비싸고 너무나 좋은 기름을 머리에 부었다고 합니다. 당시에 머리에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 왕이 될 때에, 그리고 제사장이 될 때에, 선지자가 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부었다고 합니다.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의 제사장이시고 우리의 선지자이신 예수님께서 여인을 통하여서 왕으로 즉위하시고 제사장, 선지자가 되시는 그런 놀라운 시간이 이 여인을 통하여서 이루어졌습니다.
여인이 예수님 머리에 부은 이 기름은 엄청나게 비싼 너무나 좋은 기름이었어요. 한 사람이 삼백 일 동안 열심히 일해서 벌 수 있는 그 돈으로 사는 아주 귀하고 비싼 기름이었어요. 이것을 지금으로 따지면은 한 이천백만 원, 이천이백만 원 그 정도 되는 너무나 비싼 기름이었어요. 이 기름을 예수님의 머리에 붓자 예수님과 함께 식사 자리에 있었던 제자들이 막 화를 냈어요. 그 엄청난 돈으로 가난한 사람들 도와주면 되지 왜 허비해, 왜 낭비해 하면서 그 자리에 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막 짜증을 내고 화를 냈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여인에게 막 화를 내자 예수님께서 스탑, 이제 그만 하고 말씀하셨어요. 이 가난한 사람들은 너희와 항상 같이 하지만 너희가 원하는 대로 너희가 뜻대로 이 가난한 사람을 항상 도와줄 수 있지만 나는 이제 너희와 항상 함께 할 수 없어 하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조금만 있으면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신 거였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기 때문에 너희가 원하는 대로 너희 뜻대로 언제든지 도와줄 수 있지만 나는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 그래서 너희와 이제 같이 할 수 없어. 그러니까 이 여인이 나를 위해서 머리에 기름을 부은 것에 대해서 이제 짜증내지 마, 화내지 마, 스탑, 그만해 하고 말씀하신 거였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께 칭찬받았어요. 이 여인은 나를 위해서 좋은 일 했어, 좋은 일 했어 하고 예수님께 칭찬받았습니다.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아멘. 이 여인은 예수님께 내게 좋은 일 했어, 좋은 일 했어 하고 칭찬받았는데 첫 번째, 힘을 다해서 예수님을 섬겼기 때문에 칭찬받았어요. 두 번째로는 미리미리 준비했기 때문에 칭찬받았어요. 미리 준비할 만큼 열심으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섬겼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 가족들, 이 여인처럼 예수님께 칭찬받는 사람들 되길 소망합니다. 힘을 다해서 예수님을 섬기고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미리미리 열심히 준비해서 섬기는 그런 우리 사랑 가족들 되어져서 예수님께 최고야! 하고 칭찬받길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또 말씀하셨어요. 예수님 최고야! 하고 복음이 증거되는 곳에서는 이 여인이 행한 모든 일도 똑같이 기억될 거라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데 이 땅에 섬기러 오신 것처럼 이 여인이 예수님을 닮아서 예수님을 헌신적으로 사랑하고 섬긴 것, 그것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기억되어지고 전해질 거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섬김의 주이신 예수님을 닮아서 헌신적으로 열심히 사랑하는 마음으로 미리미리 섬긴 이 여인은 어디에서든지 어느 시대에서든지 전해지고 기억되어질 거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사랑부 가족들도 이렇게 예수님을 닮아서 섬기는 사람, 힘을 다해서 사랑으로 열심히 미리미리 섬기는 사람 되어져서 예수님께 칭찬받는 사람 되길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 귀한 향유를 드린 여인의 섬김은 복음과 함께 전해지게 되었어요. 어, 최고 최고 너무너무 잘했어요. 목사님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 귀한 향유를 드린 여인의 섬김은 복음과 함께 전해지게 되었어요. 네, 우리 사랑 가족들도 이렇게 섬김의 사람이 되어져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고 예수님께 최고야 하고 칭찬받길 소망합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섬김의 제자가 되어요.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섬김의 제자가 되어요. 네, 우리 예수님께서 섬김의 주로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예수님을 닮아서 오늘도 헌신적으로 섬겨서 예수님께 칭찬받은 여인처럼 우리 모든 사람 가족들 섬김의 제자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 사랑부 가족들 찬양하게 하시고 예배드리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를 드리옵니다. 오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 모든 사랑부 가족들이 힘을 다하여 섬기며 열심으로 섬겨 주님 앞에 칭찬받는 자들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있는 곳에서 하나님을 섬기기를 절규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있는 곳에서 부모님들, 형제, 자매들을 섬기기에 열심히 우리 모든 사랑부 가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우리 사랑가족들 오늘 예배 너무너무 잘 드렸어요. 네, 목사님하고 약속한 거 있었는데 기억나세요? 우리 밖에 나갔다가 들어오면은 손 깨끗하게 씻고, 그리고 또 나갈 때에는 마스크 이렇게 쓰고 나가기로 약속했는데 기억나요? 네, 이번 주간에도 우리 나갔다가 들어오면은 손 깨끗하게 씻고, 그리고 또 나갈 때에는 마스크 쓰고 우리 모두 건강하게 지냅시다. 할 수 있죠? 네, 자 그러면 목사님 축도함으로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예수님을 힘을 다해 섬기기로, 땅 열심으로 섬기기로 결단하는 이 무리 위에와 이들이 속한 모든 공동체 위에와 위하여 섬기는 태국의 프라폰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